자, 이번 시간은 십사 쪽입니다. 역시 문장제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서 문장 여기 이런 이런 것들, 이 문장제 문제를 수식으로 바꾸는 게 이게 어렵다고 했지. 그래서 수식을 바꾸면 뭐, 뭐 공식이나 기타 다양한 방법을 이용해서 수학적인 풀이 방법을 이용해서 푸는 여기까지, 이거는 쉬운데 여기서 이게 어려우니까 이런 것들을 좀 해보는 연습이 좀 많이 돼야 된다. 그래서 교과서 맨 그 페이지마다 첫 번째가 문장제 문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석하는 게 좀 중요합니다. 한번 보면 연수는 조개를 사분의 삼 킬로그램을 캤고 슬기는 팔분의 삼 킬로그램 캤는데 연수가 캔 조개양은 슬기의 몇 배인가, 이런 문제 많이 나옵니다. 여기다 적어볼게. 연수는 사분의 삼을 캤고 슬기는, 슬기는 팔분의 삼을 캤어. 그치? 연수가 캔, 이걸 여기 A라고 할게. 여기 B라고 하고, 연수가 캔 이 A가 슬기가 캔 이 B의 몇 배인가 라고 지금 물어보면 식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 이제 문장제 문제에서 이제 수식을 뽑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잘 안 나오면 어떤 전략을 쓰라고 했습니까? 이거를 단순화 전략을 쓰라고 했지. 여기서 단순화 전략 적을게요. 단순화 전략이 뭐였어요? 단순화 전략. 이게 중요해. 이게 나중에 중고등, 중고등학교 가더라도 이렇게 많이 생각합니다. 이제 문, 문제가 복잡하고 숫자가 막 지저분하고 그러면 간단하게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수가 캔 조개양을 뭐 사 킬로그램이다. 그리고 슬기의, 슬기는 이 킬로그램을 캤다. 그러면 연수가 캔 거가 슬기의 몇 배냐? 그럼 여기서 바로 나오지. 이건 몇 배예요? 두 배잖아. 이건 바로 구할 수가 있잖아. 그러면 이게 나오기 위해선 수식을 어떻게 짜면 되는가? 이렇게 거꾸로 접근하는 거야. 그러면 사랑 이랑 비교해서 지금 두 배가 나오려면 사 나누기 이를 하면 되는구나. 아, 나눗셈인 것 같은데 어떻게 숫자를 어떻게 적어야 될까? 좀 헷갈렸다고 하면, 아, 여기 A가 앞에 A가 있고 B가 있으면, 아, 이거 A 나누기 B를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이제 이러한 어떤 뭐라고 해야 돼? 이게 공, 이게 공식이라고 해야 되나? 이러한 공식을 얻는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문제 풀 때 A가 B의 몇 배냐 이렇게 물어보면 A 나누기 B를 하면 된다고. 그럼 문제에서 돌아가서 이거 이렇게 있으면 이거 나누기 B를 하면 된단 말이지. 그래서 문제가 어떻게 바뀝니까? 사분의 삼 나누기 팔분의 삼을 구해라. 이렇게 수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문장제 문제에서 수식으로 이렇게. 요게 요렇게 뽑아내는 과정이 잘 안 돼요, 보통. 우리가 지금 앞에서부터 좀 연습을 많이 해서 그나마, 그나마 이제 쉽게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했으면 일단 그러면 답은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이거 구하면 어떻게 해. 사분의 삼 곱하기로 바꾸고 뒤에 숫자를 역수를 취해줍니다. 그래서 약분해서 하면 이가 나오지? 우리가 이게 뭐였어? 이게 몇 배냐 했을 때 지금 이거잖아. 그러니까 두 배가 나온다. 답은 두 배예요. 두 배. 답은 두 배인데 수학적 원리로 이제 어떻게 이제 뭐 생각을 해볼 수 있는가 하는 건 이게 이제 교과서에서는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밑에 수직선도 그리고 팔분의 삼이 뭐 일이라고 봤을 때, 일이라고 봤을 때 사분의 삼은 팔분의 육으로, 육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어때요? 두 배가 되지? 여기서 두 배가 되잖아. 그래서 여기가 두 배다. 이렇게 머릿속에 생각할 수 있다. 자, 여기 있는 건 분모를 같게 만들었습니다. 분모를 같게 만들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고 했어? 분모를 날리고 위에 걸로만 분자끼리만 나눗셈을 하면 된다고 했지. 사에서 팔로 통분을 하면 두 배 곱하기 이 하니까 이게 육이 되고, 이 육이 이제 요거지. 뭐 통분한 거. 이거는 육 나누기 삼이랑 똑같다. 답이 이다. 두 배다. 두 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오른쪽 문제는 이제 해보세요. 한 오 분, 오 분 걸렸네. 끊어서 할게요.